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무료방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SK오션플랜트, 애경케미칼, 시즈, 시지 아, 트로닉스입니다. 자, SK오션, 이게 구삼강 엠엔티죠. 자, 요새 풍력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요. 씨에스윈드도, 예, 이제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자, 금리 인하 수혜주라고 봐야죠. 예. 자, 예, 삼강 엠엔티도 올해 실적 좀 괜찮았습니다. 예, 조선 쪽도 있고 플랜트 쪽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선박 수리도 있고 막. 예. 자, 이제 장기 평선을 맞닥뜨리기 전에 자, 돌파하려고 지금 폼을 잡고 있죠. 근데 이게 장기간 올라왔던, 아, 내려왔던 자리잖아요. 그리고 세 개가 모여 있어서 매물 압력을 받는 거라고 봐야 돼요. 이만 원 돌파 가능성 구십구 점 구구라고 봐야죠. 예. 자, 이건 돌파 가능성 상당히 높다. 그리고 에, 풍력도 어느 정도 바람은 불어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이만 삼천 원. 아, 이만 원. 예, 이만 원 잡고 여기 통과. 이 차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만 원은 무조건 통과하기 때문에 요 상, 빨간 선 있죠. 이게 뭔 선인지는 좀 그렇고 이만 천오백 원을 일 차 목표가로 잡을게요. 일 차 목표가 이만 천오백 원, 이 차 목표가 이만 사천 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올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근데 여기 장기 평선들 소화하는데 시간은 어느 정도 소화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애경케미칼인데 애경케미칼도 올해, 예, 좀 고생을 했죠. 자, 이 차 전지 한다고 쭉 올라왔죠. 예. 자, 그리고, 어, 내년에는 실적이 어느 정도 좀 개선될 가능성이 높아요. 케미칼 달고 있는 종목들이 올해 실적은 잘 좋진 않았어요, 솔직히. 예. 자, 뭐 화학, 서, 석유화학, 정유화학 뭐 이쪽은 다 좀 부진했습니다, 실적이. 자, 에스케이, 아니 저기 애경케미칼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추세 이렇게 가다가 이제 이렇게 뜨문뜨문 반등 나왔죠. 이건 낙폭과대 반등들이었고, 자, 이거 나오면서 이제 멈춤 작용이 나오죠. 더블유, 예, 트리플 바닥 잡고 이제, 예, 어제 드디어 슈팅이 좀 나왔어요. 자, 근데 그 전에 또 징조는 있었어요. 그죠? 시장 조금 반등하면서 슬슬슬슬. 근데 조금 약간 폭이 좁죠. 그러다가 이제 어제, 예, 조금, 어, 거래도 터지고 십이 퍼센트 넘는, 예, 양봉이 나왔습니다. 만 육천 원 일 차전 그냥 딱 맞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도 얘를 하락했다고 보긴 그래요. 오늘도 그냥, 예, 숨고르기 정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애경케미칼은 자, 지금 자리도 얘는 좀 저평가라고 봐요. 예. 자, 저는 얘 이만 원까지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만 원. 예.
자, 일 차 목표가는 만 팔천 원. 예, 저항이, 다음 저항이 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그 다음 이 차 목표가는 이만 원. 예, 이렇게 좀 설정하겠습니다. 예. 자, 앞쪽 파동이 괜찮기 때문에 앞쪽에 얘는 정석대로 나왔죠. 이렇게 파동 나오고 되돌림파 나오고 C, 그죠? C파 나올 때 지그재그 하락 나왔잖아요. 그죠? 길고 짧게, 길고 짧게 정석대로 나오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쏘죠. 쏘면 이거 그냥 이득 이렇게 안 가죠. 예. 갔다가 좀 눌렸다가 뚫고 다시 한번 rebounding, 예, 저, 저점 rebounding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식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직각으로 가기보다는 N자형으로 틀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시지트로닉스인데, 자, 이 종목은 어, 뭐, 이거 무슨, 어, 전남대인가, 전북대 그 뭐 그거잖아요. 창업 기업인데, 아직 버는 거는 없어요. 예, 뭐 돈을 버는지는 못하고 있어요. 근데 뭐 기술력 인정받는 것들이 많죠. 질화, 갈륨, 전력 반도체 특화 전문 기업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최근 뉴스가 세계 최초 삼각격자 구조 양자 상태 발견했다. 예. 자, 이런 기술 업체인데, 어, 지금 이게 부각을 나타내기가 그렇게 쉽진 않죠. 예. 자, 이거를 반도체로 엮기도 조금 그래요. 뭐 업종은 반도체인데, 예, 이거를 반도체 특화 전문 기업이니까 뭐 반도체로 엮이긴 하는데, 그거에 있어서 뭐 어떤 수급도 지금 전혀 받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약간 손 놓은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 주포들이. 자, 상장 초기에는 딱 이거 제가 기억이 나요. 이 이름이 이게 뭐지? 그리고 봤는데, 예, 내용이 좀 그렇더라고요. 자, 그리고 싼 거 치고 바로 죽었죠. 예. 자, 물론 시장 안 좋을 때도 했어요. 얘는. 자, 요 자리. 예. 한 만 구천 원짜리가 얘는, 예, 최대 일단은 되돌림 폭이 될 겁니다. 만 구천 원 정도가. 예. 자, 그리고 빠질 때 보시면 힘이 전혀 없죠. 그죠? 예. 뭐 거래를 터지면서 팍팍 밀지도 않고, 그죠? 근데 요런 것들, 요런 건 뭐예요? 바닥에서 매물 테스트라는 거죠. 예. 저가 테스트. 예. 저가 테스트를 나온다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잡고 반등을 모색하고 있다. 근데 이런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 자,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바닥 라인이 헐거워요. 예. 아, 여기가 찐바닥이다라고, 예, 맹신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예, 확인을 못했다는 거. 예, 그렇다고 뭐 지금 보여주는 것도 없고 아직은, 예, 돈으로 보여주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 근데 매물 테스트, 아, 저가 매물 테스트 나오는 거 봐서는 들어 올리려는 그런 것들은 있다는 거. 만 천삼백사십 원 이거 이탈하면 위험관리 조금 하셔야 돼요. 예, 신규 상장주라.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만 사천 원, 이 차 목표가 만 육천 원, 그리고 최대 되돌림 폭은 만 구천 원까지 일단은 보겠습니다. 예. 자, 근데 조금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이거는 지지가 밑에 없어요. 예, 완전히 헐겁기 때문에. 자, 무료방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 SK오션플랜트, 애경케미칼, 시지트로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